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아니라며.
예? 아니 원래는 예.
여기 로기다 TV잖아.
그쵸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로기다입니다. 안녕하세요.
람이에요.
저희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드디어 로기다TV 구독자가 10,000명이 되었습니다.
람이야!
10,000명! 원래 저희 기미커플 영상도 같이 올렸었긴 했지만 지금은 채널을 저희가 나눴어요. 그래서 로기다TV 채널 그리고 기미커플 채널. 기미커플 채널은 기존에 라미가 이제 운영하던 유튜브 채널을 저희가 활용을 해서 기미커플 채널로 바꿨는데, 저희가 같이 나온 이유는 그래도 저희가 부부고 또 이렇게 같이 처음에 시작을 하면서 기미커플 채널로도 구독자분들을 많이 쌓았거든요.
응. 맞아.
그래서 이제 우리 로기다TV 채널 10,000명 기념으로 해서 저희가 직접 같이 나왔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좀 됐고, 그리고 유튜브 초창기에는 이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의 스크림 영상도 좀 올리고, 제가 이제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브이로그 같은 것도 찍어서 올렸는데 몇 명 안 되는 구독자분들이 계셨지만 이제 감컴퍼니 들어오고 나서 스티형의 도움을 받아서 진짜 아무것도 안 올렸는데 구독자분들이 한 2,000명, 2,200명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와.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아, 구독자분들이 이제 구독을 해주시는데 나도 뭐라도 올려야겠다 해서 시작했던 게 작년 한 4월쯤에 로기다의 축구 한 끼, 예, 요걸 했었어요.
그치. 한 끼.
그래서 냠냠 이렇게 해서 올렸었거든요.
냠냠. <laughs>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축구를 지금도 그렇지만 사실 잘 알지는 못해요. 축구에 대해서 박식한 지식이 있던 것도 아닌데 저도 한편 한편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막 올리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시간적으로도 소요가 많이 되고 구독자분들은 일주일에 한 편은 최소 올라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시는데, 생방송을 하면서 저희 아버지 학원 일도 좀 도와드리면서 겸행을 하다 보니까 아, 뭔가 좀 시간적으로 부족하더라고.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한 번 더 컨셉을 바꿔서 방송들을 편집해서 올리는 거, 그래서 브이로그나 이제 로기다가 열심히 준비한 컨텐츠 같은 거, 혹은 감컴끼리 했던 것들, 그리고 스티형이 많이 도와줬어.
음.
그때도 스티형의 CCTV 이래갖고 스티형이 과연 휴방날 뭘 할까, 예.
아, 맞아. 그 파티룸 가서 한 거.
그래. 같이 블로그 가면 막 파티룸에서 혹은 아니면 같이 밥 먹는 거, 떡볶이 먹는 거 이런 거 올렸단 말이야.
어. 어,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우리 라미랑 같이 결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해서 이제 기미커플의 이야기들을 많이 올렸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방송을 하다가 결혼 이후로 신혼여행 다녀와서 제가 주간 유명인이라는 저만의 컨텐츠를 시작을 했습니다.
맞아. 오빠가 진짜, 아, 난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 근데 뭘 해야 될까? 이렇게 맨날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딱 이제 콘텐츠를 짠 게 주간 유명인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잘하는 게 이제 진행이고 MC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살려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서로 대화하는 걸 전 좋아하거든요.
음.
그리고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 살려서 만들어보자 그래가지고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좋아하는 게 음악이라서 월간라이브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힐링이 많이 될 것 같은 컨텐츠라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또 이제 감컴퍼니, 감컴총회 여기에 또 많이 컸죠.
그 진짜 좋아요, 그거.
그래서 감컴총회도 기획을 하면서 올렸을 때 많이 한 달에 한 번씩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컨텐츠를 하면서 10,000명의 구독자를 모았는데 요즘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니긴 하지만 저는 너무나 큰 숫자고,
진짜 오빠한테는 10만 같은 일만이지.
100만 같은 일만이야 진짜.
아, 진짜?
나는 진짜로 그 정도로 너무나 이제 간절했던 숫자이기도 했고, 다시 한번 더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저희가 뭐 10,000명이라 그래서 사실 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한 거는 없어요. 없는데 이번 영상을 보시고 아래 댓글 궁금하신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한마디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그 댓글들을 다 읽겠습니다. 악플도 읽겠습니다.
악플도?
대신에 제가 아니라 타인을 비방하는 그런 악플들은 안 읽겠습니다. 그건 당연히 안 되는 거라서. 그런 뭐 그럼 내가 못 참지.
나를 비방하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조금만 하십시오.
예?
예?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예, 제가 다음 컨텐츠 때 읽고 답변도 하고 또 소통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댓글들은 한 3분 정도에게 뽑아서 치킨 기프티콘도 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아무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하나가 이제 10,000명이 됐기 때문에 제가 무슨 뭐 팬미팅 이런 건 아닌데 기획을 하고 있는 게 아까 얘기했던 월간 라이브라는 코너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그 공연장에 제 구독자분들을 좀 모시고 연말 콘서트 같은 것들을 이제 진행을 해보고자 해요.
귀엽습니다. 오. 헉, 좋다.
그래서 지금 계신 구독자분들 특히나 또 오랫동안 봐왔고 제가 댓글을 항상 읽거든요.
좋아.
진짜 다 읽고 있는데 많이 봐왔던 닉네임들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분들 신청해 주시면 제가 선별해서 많이는 못 모시겠지만 한 20분 정도 모셔서 이제 아티스트 분들과 또 소통도 하고 또 저랑 소통도 하고, 그리고 우리 라미가 맛있는 음식을
제가 오징어 볶음 해드릴게요.
멸치랑 멸치볶음 겉절이.
멸치볶음이랑 오징어 볶음이랑 겉절이랑
<laughs> 아니 근데 연말 콘서트잖아 자기야. 연말 콘서트인데 오징어 볶음은.
얼마나 맛있어.
그치. 잠깐 그것도 우리가 배워보자.
왜요?
파티 요리를 좀 배워보자.
영양님.
파티에 어울리는 요리를 좀 배워서 그걸 저희가 좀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직접 해드리고, 가능하면 뭐 판매용이 아니라 예쁜 굿즈 같은 것도 좀 만들어서, 아무튼 그런 것도 저희가 준비를 해볼 테니까 정말 댓글들을 제가 항상 볼 때마다 감동을 많이 받거든. 응원 많이 주셔.
하루 종일 봅니다. 하루 종일.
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를 할 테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저희도 이제 사실 유튜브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것도 맞지만 저희도 도움을 좀 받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방법이 있어요. 후원을 할 수 있는데 후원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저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적어서 후원할 수가 있어요. SK플래닛에서 만든 후원 프로그램인데 제가 너무나도 다행스럽게 그리고 너무 운 좋게 1년 동안 이 프로그램과 계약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보시고 되게 만족스럽다, 또 좋았다, 그리고 더 풍성한 컨텐츠 이런 거 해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실 때 이렇게 작은 후원을 해주시게 된다면 저희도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년.
그래서 금액도 정할 수 있고 저도 수수료가 되게 적어요.
맞습니다.
이게 감사한 게. 그래서 많이 이렇게 후원받을 수 있으니까 SK플래닛에서 준비한 이 스타쉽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로기다 더 열심히 하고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기대를 넘어서는 항상 로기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기미커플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마티.
감사합니다.